십육 기가 끝난 줄 알았는데 끝난 게 아니더라고요. 저는 솔직히 십육 기에 대한 영상을 더 이상 만들지 않으려고 했습니다. 십육 기가 워낙 도파민이 뿜어져 넘쳐 흐르는 기수였고 영숙의 역대급 빌런짓과 영철의 오지랖, 영자의 정치질, 상철의 마지막 꼬장까지 빌런들이 워낙 넘쳐나다 보니까 십육 기를 볼 때 재밌기는 한데 뭐랄까 너무 힘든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? 좀 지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오늘 밤에 나는솔로 십칠 기가 시작되는데도 불구하고 십육 기의 이슈는 끊이지가 않는 것 같더라고요. 아직도 십육 기가 워낙 핫하다 보니 그냥 넘어갈 수 없어 영상 만듭니다. 지금 현재 옥순은 영숙을 명예훼손으로 고소한 상태입니다. 옥순이 인스타에 영숙을 고소한다는 글이 어제 올라왔는데 고소하는 이유를 보면 방송이 끝난 후부터 하루가 멀다 하고 매일같이 영숙이 라방으로 옥순 뒷담화를 했고 그 내용은 옥순이 부자 만나려고 부자 행세를 한다, 돈도 안 버는 사람이다, 이런 식으로 옥순을 저격했다는 것입니다. 영숙이 언급한 내용에는 옥순이라는 이름이 들어가지 않았을 뿐 누가 봐도 옥순이라고 특정할 수 있는 그런 발언들을 계속했고 선을 넘어버린 거죠. 저는 옥순의 마음이 이해가 갑니다. 이렇게 멀리서, 그러니까 제삼자인 우리가 영숙을 바라봤을 때도 피로감이 쌓이고 이런 사람 만나면 참 힘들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런 불편한 사람이 적으로 규정해버려서 계속 공격해버린다면 그렇게 공격당하는 사람은 얼마나 괴로울까요? 뭐 하여튼 영숙이 옥순에게 고소당하자 영숙이 단톡방 카톡 내용을 공개합니다. 내용이 조금 길어서 간단히 요약하자면 옥순이 지인에게 본인 쉴드글 같은 여론조작을 부탁했고 그래서 지인에게 본인의 사진을 빌려줬는데 그 지인이라는 사람이 옥순의 칭찬을 올리면서 여론조작을 시도했다는 것입니다. 뭐 여기까진 그럴 수 있다고 생각돼요. 워낙 나는솔로 십육 기가 빌런으로 욕을 많이 먹기도 했고 그래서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문제는 그 지인이라는 사람이 같은 출연자들까지 비방하고 욕하고 다녔다는 거죠. 그런데 하필 그것이 옥순 본인이 아니면 쓸 수 없는 사진이라는 것이 들통나게 되고 그걸 알게 된 영숙이 화가 나 있었는데 옥순에게 고소를 당하자 옥순이 여론조작을 한 것이 맞다 라면서 카톡 대화를 공개한 것입니다. 아, 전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영숙의 이 폭로로 옥순과의 여론전에서 이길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왜냐하면 영숙이 폭로한다고 올린 카톡을 봤을 때 선생님, 말귀, 그러니까 의사소통이 안 되는데 말의 요지를 못 알아듣는데 참으세요 라면서 당사자가 있는데도 대놓고 상대를 깎아내리고 비하하는 모습을 보이고 그런 부분을 영수가 말 조심하라고 지적하자 영수에게까지 입다들하면서 공격하는 모습. 이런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참 제정신으로 있기 쉽지 않을 것 같긴 하네요. 그리고 저는 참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그렇게 영숙은 옥순의 팔로워 수에 집착을 하는 걸까요? 십육 기가 끝난 후 라이브 방송에서도 상철의 팔로워 수를 얘기하면서 본인이 이제 이겼다니 뭐라니 하면서 아주 신나서 얘기를 하던데 뭐 팔로워 수 참 중요하죠. 팔로워 수는 곧 수익 창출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것이긴 합니다. 그런데 왜 상철의 팔로워 수와 옥순의 팔로워 수를 엄청나게 의식하면서 저렇게 갈고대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. 사실상 십육 기 모두가 한 배를 탄 사람들 아닌가? 다른 사람들이 본인을 욕하거나 십육 기를 욕하더라도 그들끼리 잘 지내고 서로 챙겨주고 그렇다면 오히려 더 시너지가 발생할 것 같은데 서로를 적이라고 생각하고 질투하는 게 좋아 보이진 않죠. 거기다가 카톡에서 옥순에게 옥순이 핫하다면서 칭찬하면서도 어떻게 팔로워 구천에서 만 삼천이 됐냐고 계속 추궁하는 모습을 봐도 참 뭐가 그렇게 중요한데 <laughs> 참 답답하죠. 뭐 하여튼간 이번 십육 기 영숙과 옥순의 다툼은 좀 더 길어질 것 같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더 이상 십육 기에 대한 내용을 찾아보진 않을 것 같은데 뭐 모르겠네요. 더 핫해지면 <laughs> 영상 만들지도. 그리고 십육 기 마지막 총평을 남겨보자면 우선 영숙. 영숙이 영숙했다. 엮이게 되면 굉장히 피곤하고 불편해진다. 거기다가 라이브 방송만 봐도 거짓말이 좀 많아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? 뭐 의대생을 만났다더니 아니면 뭐 전남친이 정말 정말 잘생겨서 뭐 이십 대 여자들이 줄을 선다느니 아니면 뭐 시댁이 돈이 엄청 많다더니 뭐 이런 거요. 아, 참 영숙 본인이 가장 힘들지 않을까 생각도 되고 하여튼 십육 기의 최대 빌런은 영숙이 맞았다. 그리고 옥순. 옥순은 굳이 여론 조작하려고 하지만 않았다면 좋은 이미지, 똑부러진 이미지를 가져갈 수 있었을 텐데 굉장히 아쉽다. 그리고 맞춤법 공부 좀 해야겠다. 보는 사람 입장에서 굉장히 거슬리고 불편하다. 저도 영상을 만들 때 자동 자막을 쓰다 보니까 수정을 하더라도 오타가 많이 생기는데 앞으로는 맞춤법 오타는 꼭, 꼭 신경 쓰면서 영상을 만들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영자. 영자는 역시나 범인을 색출할 때 가장 초롱초롱하다. 그리고 영철과 영수. 영숙과 함께해서 그런지 오히려 이 둘이 정상인처럼 보인다. 순자는 귀엽고 정숙은 참 고생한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십육 기 잘 마무리되었으면 좋겠고, <laughs> 그리고 오늘 밤 십칠 기가 시작되는데 십칠 기도 재밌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과몰입 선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